안녕하세요. Doctalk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어지러움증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요. 메니에르병은 내이의 림프액의 증가로 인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심한 어지러움이 갑자기 발생하고 수분 또는 수시간 동안 지속되는 어지러움증이 있습니다. 메니에르병은 전정신경염, 양성 발작성 체위성 현훈, 뇌졸중, 중이염 등과 감별이 필요합니다. 어지럼증 외의 특징으로는 귀 충만감, 이명, 난청 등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로 다른 질환과 감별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메니에르병을 주로 간, 비, 신의 기능의 저하로 보고 있습니다. 침치료는 태충, 합곡, 곡지 등의 혈자리를 취해서 치료가 들어갑니다. 약침은 협거라는 자리에 주로 주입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치료가 바로 한약치료입니다. 한약은 반하백출 천마탕, 육미지황탕, 도핵승기탕 등의 처방이 주로 나가고요. 수분대사 조절과 내이의 림프액의 수종을 빼주는 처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와 함께 더불어 카페인 섭취를 줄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늦지 않게 좋은 진료 받아보세요.